아치 높이도 한번 얘기해 주세요. 목재를 이렇게 중점적으로 쓰신 이유가 있을까요?
처음 창업하시는 분들이 운영적인 측면에서의 팁을 좀 드리면,
이거 아치 높이도 한번 얘기해 주세요. 이 정도 높이가 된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원래는 그냥 넓은 홀의 공간이었는데 공간 구분을 할 때 저는 기둥을 좀 좋아하긴 하는 편이거든요.
아니 근데 좀 많이 본 것 같아요.
진짜 어, 저는 뭐였냐면 사람들이 심리적으로 벽을 좋아한다고 생각을 했어요.
생각해 보니까. <laughs>
지하철에 생각해 보시면 그 기다리잖아요.
맞아요. 약간 기다릴 때 이런 데서 이렇게 이러고 싶지 않아요?
예, 그게 심리적으로 안정감, 내 측면이 막혀있다라는 안정감을 주는 거거든요.
약간.
그랬을 때 저는 술도 더 많이 먹고 음식도 더 많이 먹는다고 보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음.
근데 모든 건 약간 한 방향을 가리키고 있네요.
아, 그쵸.
내가 이 공간에 편안하게 즐길 수 있게 만들어주자.
그래서 이제 이 높이 같은 경우는 저는 현장 친구들의 의견을 좀 많이 듣는 편이기는 해요. 전화가 와요.
아.
실장님 이거 너무 낮은 것 같은데요? 너무 높은 것 같은데요?
어, 굉장히 수평적인 관계를 약간 <laughs> 구축해 놓으신 것 같은데.
네. 뭐 약간 제가 밑에 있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보는 눈을 팀원들끼리 레벨을 맞춰 놓는 편입니다.
음.
다 같이 이 정도 높이는 협의가 가능한, 서로 다 만족을 하는 거를 맞춰놨어요. 시공을 저희가 따로 할 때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면 현장에서 감리자가 보는 체감하는 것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음.
그게 없는 거예요.
디자인한 사람 따로, 시공하는 사람 따로 분리됐을 때를 말씀하시는 거죠.
그쵸. 그쵸. 색깔처럼 치수도 절대적 치수가 아니기 때문에 같은 일 점 팔 미터 높이라도 어떤 공간에서는 그게 합리적이고 어떤 공간에서 비합리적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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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를 현장 감리자들이 봐주어야 돼요. 굉장히 감각이 있는 현장 감리자들, 저희 팀 같은 <laughs> 유기적으로 많이 대화를 하고 현장 사진을 서로 엄청 주고받는 편입니다. 그거를 봐주고 소통을 해야 퀄리티가 높은 공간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음. 저희 실내 들어와가지고 쭉 얘기 나누고 있잖아요. 한번 휙 봐도 목재 비율이 되게 높은 걸로 보이거든요. 혹시 목재를 이렇게 중점적으로 쓰신 이유가 있을까요?
종로점 이 층에 있는 구성들을 정체성은 그대로 유지하되 디테일들을 좀 변주를 줬어요.
음, 음,
종로점 이 층 같은 경우에는 단일 일자 허리 몰딩으로만 돌아가 있어요. 여기는 조금 더 볼륨감도 주고 그다음에 이제 일부러 꺾어서 조금 더 동적인 이미지를 주려고 했거든요.
음. 아,
그런 것도 있어요. 목재를 선택할 때 보통은 수제로 무언가를 만들 때 목재를 넣어요. 어디서 제품에서 뭘 받아온다? 그럼 금속을 씁니다. <laughs> 생각해 보시면은 금속 타일 쓰는 데들이 이제 프랜차이즈라던가 편의점이라던가 이런 데잖아요.
아, 음, 음,
근데 수제로 갈수록 돌이나 목재를 씁니다. 셰익스비어 같은 경우에는 모든 소스를 다 수제로 만들고 음식의 퀄리티라든지 히스토리나 만드는 사람들이 이제 명확하게 있을 경우 조금 더 이런 자연적인 소재를 쓰면은 그 신뢰감하고도 연결이 좀 돼요.
음. 대놓고 말하지는 않지만 알게 모르게 다 연결을 시켜주는 거네요.
그쵸.
브랜딩의 전체적인 톤과 흐름을.
맞습니다. 소비자분들이 명확하게 말로 설명할 수는 없지만 본능적으로 그냥 느끼는 거예요.
음.
초크 아트가 되게 눈에 많이 띄거든요. 공간의 분위기를 잡아주는 중요한 요소라는 생각이 드는데 요거를 기획하게 되신 이유를 좀 말씀해 주세요.
지금 초크 보드가 되게 많아요.
음.
보통 메뉴를 쓰는데 실제 초크 보드의 어떤 기능은 메뉴 정보 전달이라기보다는 어떤 분위기의 전달이거든요.
음.
메뉴판은 이제 팀장님 제작하신 게 있잖아요. 그래서 사실 저거를 읽진 않아요. 사람들이 읽지는 못하는데 원래 이제 의도는 뭐였냐면은 이쪽 주방 벽체들을 최대한 초크보드로 제작을 한 다음에 썼다 지웠다 썼다 지웠다 해서 오랜 좀 시간의 흔적이 묻은 그런 낡은 느낌들이 자연스럽게 쌓아가게끔 기획을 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완전히 깨끗하게 닦지 않아도 되니까 그때그때 이제 시즌 메뉴라던가 새로운 맥주가 들어왔을 때 바꿔서 써보자.
음. 음. 음.
젊은 분위기도 나고 자유분방하잖아요. 네, 그런 것들을 좀 담아보려고 초크 아트를 좀 메인으로 좀 가져와 봤습니다.
음. 음.
처음 창업하시는 분들이 운영적인 측면에서의 팁을 좀 드리면 일단은 청소가 좀 편해야 돼요. 왜냐하면 많이 지저분하거든요, <laughs> 술집이. 무조건 이제 일 번으로 청소가 간편한 마감재들을 고르시는 게,
음. 예산이 다 다르시잖아요. 그런데 적은 예산으로 펍을 만들고 싶다라고 했을 때 어떤 거를 선택하고 어떤 거에서 조금 힘을 빼는 게 좋은지 실장님의 의견이 있을까요?
용산이라는 상권 기준으로 얘기를 드리면은 무조건 저는 파사드인 것 같습니다. 용산같이 굉장히 변화에 민감하고 다양한 취향이 있는 핫플 지역의 경우 무조건 저는 한 칠십 퍼센트는 파사드에서 판가름이 난다라고 보거든요.
아.
얼마나 차별화되는 인상을 갖고 있느냐가 성공하는 브랜드가 될 것이냐에 대한 중요한 척도라고 생각을 하고, 비용이 있다고 하면은 전부 파사드에 투자를 하십시오.
음.
<laughs> 근데 그 파사드에 투자라는 게 돈을 많이 들이라는 얘기가 아니고 노력을 많이 들이라는 얘기입니다.
음.
일단은 최대한 잘 안 되는 가게들, 잘 되는 가게들을 계속 많이 보시고 같은 상권에서 걸어다니면서 보시고 분석을 하셔가지고 적용을 해보는 게 중요할 것 같고, 최대한 파사드에 힘을 줘라.
음. 분석하기 힘드시면 저희한테 오시면 됩니다.
<laughs> 대리 분석을 <laughs> 해드리겠습니다. 아, 너무 오랜만에 뵈서 반갑습니다.
이쪽을 선택하게 된 이유는
글로벌 광고도 찍었잖아요.
네, 프리미어리그.